예, 안녕하십니까. 이임우TV의 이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제 일상 뭐 간단하게 그냥 동영상에 담아 보려고 합니다. 그럼 만부리, 만부리, 와, 가자. 여기 물이 이렇게 나오는데, 이제 일어나면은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좀 하고 이렇게 물을 마십니다. 밑에는 도롱뇽 새끼들이 막 노네. 네, 이제 물어 가자. 여기 와서 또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좀 하고, 예, 샌드백을 좀 치고 합니다. 물이 일로 와. 예, 이래 운동이 끝나면은 이제 우리 스님께서 예전에 뜨신 물이 안 나왔는데 스님께서 이제 뜨신 물 나오게, 예, 그 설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예, 운동이 끝나면 이렇게 샤워 한번 하고 나면 이제 개운하죠. 이제 씻고로 습니다. 한분이 와.
예, 이렇게 우리 스님께서 또 이렇게 온수를 설치를 하셨습니다. 씻고 좀 이따가, 예, 다 씻고 이제 반찬거리 <laughs> 반찬거리라 뭐, 이 전부 다 주위에 다 풀이잖아요. 다 먹을 수 있는 다 식용인데 저는 아직 잘 몰라가지고 <laughs> 일단은 제일 만만한 게 두릅이니까, 예, 또 두릅이 좀 억세서 이제 좀 덜 억세게 적당한 것만 이렇게 따서 보있습니다. 이런 두릅들, 저번에 한번 따고 이제 거기서 다시 일이 나는 두릅들. 이렇게 두릅이 다 자랑을 요 안에 것만 이렇게. 근데 가시에 이게 독이 있는지, 아우, 찔리는데 되게 오랫동안 아파. 이게 다 저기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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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니가 이놈아 그리 높게 있다고 내가 못할 줄 아냐? 이런 건 저번에 다 한번 수확을 했는데 다시 옆에 이렇게 나고 한 거. 그래서 두릅이 이렇게 억세니까 절대 찌짐같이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부침개 같이 다졌어요. 예, 이렇게 저녁에 먹을 만침 이렇게 땄습니다. 또 이렇게 산을 한 바퀴 두릅 딴다고 이래 한 바퀴 이렇게 돌다 보면 이것도 운동이야. 그래서 안불아 인사해. 야, 인사하라고. <laughs> 가만히 있네. 가자. 불이 잘 붙습니다.
언제 한번 제대로 이래 불멍을 제대로 <laughs> 한번 때릴 수 있도록 시간을 좀 길게 해서 할 수 있도록 해봐. 날씨가 좀 쌀쌀해져야지, 비가 좀 오든지 그래야지 불을 좀 오래 때우는 모습을 해줄 건데, 불을 너무 많이 때우면은 잘 때 방이 너무 뜨거워서 요즘 불을 조금씩만 때우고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이거 그 두릅에 일단 밀가루 좀 넣고 계란 좀 넣고 그 다음에 두부를 넣어서 이렇게 넣었습니다. 이래 가지고 이걸 전을 한번 부쳐 보려고 합니다. 뭐 보나 안 보나 맛은 뭐 죽여주겠지요. <laughs> 옆에는 예, 역시 두릅 된장찌개, 여기는 두릅전. <laughs> 지금 노랑노랑하게 잘 익는 것 같습니다. 아, 역시 그냥 맛이 야, 죽인다, 지금. 이 개발해서 진짜 시중에 갖다 팔아도 되겠다. 아, 완전 건강식이잖아요. 그죠? 예, 오늘도 이렇게 해서 또 한 끼 해결합니다. 예, 두릅전에, 두릅 된장국에 이렇게 해서 잘 먹겠습니다.